여기 가운데 보신 이 캐리커처가 뭐냐면 하남의 캐리커처인 어서오세요입니다. 네. 별로 안 웃으시네. 네. 안녕하십니까. 경기도 하남에서 호반프리미엄 공인중개사 사무소를 운영하고 있는 김종희입니다. 하남에 대해서 소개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서 대표님, 주말에 뭐 하남? <laughs> 서 대표님께 여쭤본 건 아니고, 스타필드가 하남점이 입점을 할 때 올림픽대로라든지 그 다음에 그 TV 인터넷 광고 등을 통해서 했던 광고 카피라이트입니다. 이걸 하도 요즘 자주 쓰다 보니까 제 와이프한테 전화할 때마다 뭐하남? 이런 <laughs> 얘기를 자주 하거든요. 그래서 와이프가 조금 싫어하는데, 제가 생각하기에는 경기도 하남이라는 그 도시는 스타필드가 들어오기 전과 후로 나누신다라고 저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제가 20년 동안 거주를 하면서 여태까지 하남이 어떻게 발전되어 왔고 앞으로 이제 어떻게 발전이 되어 갈지에 대해서 간략하게 좀 소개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보시는 바와 같이 경기도 하남의 중장기 개발 계획이 2040이라고 발표가 되었습니다. 그리고 하남의 도시와 하남의 도로와 철도 그리고 유망 투자처 순으로 제가 발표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가운데 보신 이 캐리커처가 뭐냐면 하남의 캐리커처인 어서오세요입니다. 네. 별로 안 웃으시네. 네. <laughs> 하남의 중장기 계획은 이 그림 두 가지로 좀 표현을 할 수 있습니다. 왼쪽에 보시면 도심 지역의 구도심의 그 개발축과 그리고 부도심의 교산, 미사지구와 교산신도시로 개발축으로 나눠져 있고, 그 다음 옆에 보시면 위례와 감일지구로 나눠져 있습니다. 그리고 생활권으로는 미사생활권, 중앙생활권, 그리고 교산생활권, 감일 위례생활권 요 네 가지로 구분을 할 수 있는데, 뒷장을 보시면 먼저 도로를 먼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도로는 먼저 제2 경부고속도로라고 불려지는 서울 세종간 고속도로를 말씀드릴 수 있는데요. 총연장 길이가 128km가 되겠습니다. 현재 하남을 경유하는 그 IC는 초이 IC와 서하남 IC 두 군데를 경유할 예정이고, 지금 서울에서 세종간 108분 정도 소요가 되는데 이 고속도로가 완공이 되면 한 30분 정도를 단축할 수 있는 그러한 도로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2025년 12월 개통 예정인데, 이 도로가 개통이 된다면 제 예상에는 세종에 계신 그 공무원분들이 하남으로 많이 이주를 하셔서 출퇴근할 수 있는 거리가 되지 않을까 그렇게 예상을 하고 있습니다. 그 다음 도로로는 서울 양평간 고속도로가 총 연장 27km로 지금 그 계획이 되는데 지난주에 발표가 됐더라고요. 그래서 본격적으로 도로 건설을 진행을 하겠다라고 되어 있어서 예상보다 좀 빨리 건설이 되지 않을까 그렇게 예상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보시면 하남시 내에 있는 시도와 일반 도로가 있는데 총 93km가 연장이 되어 있습니다. 이 자료는 이제 너무 많은 관계로 제가 사무실에 있는데 궁금하신 분은 저희 사무실로 오시면 제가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다음은 철도를 말씀드리려고 하는데, 철도를 말씀드리기 전에 경기도 하남시의 철도와 관련해서는 교산 신도시를 제외하고선 얘기를 할 수 없을 정도로 중요한 부분이라서 먼저 교산 신도시에 대해서 말씀을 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교산 신도시는 3기 신도시로서 다른 각각의 그 3기 신도시마다 테마별로 진행이 되는데, 교산 신도시는 스마트 시티를 지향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스마트 교통, 스마트 안전, 스마트 환경, 그리고 스마트 에너지로 네 가지로 표현을 하고 있는데, 스마트 교통의 경우에는 주차 문제와 교통사고를 저감하기 위해서 노력을 하고 있고, 요즘 들어서 저희가 이제 하남에서 좀 바뀌고 있는 게 뭐냐면, 그 일반 시민들이 하도 이제 스마트폰을 보고 다니니까 그 횡단보도 같은 경우에는 바닥에 신호등이 이제 녹색으로 바뀌면 또 동일하게 녹색으로 LED 등으로 바꿔서 지금 그렇게 진행이 되어지고 있습니다. 그러한 부분들이 하남에 있는 교산 신도시에 같이 적용이 될 걸로 전 예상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스마트 안전에는 지능형 방범 체계를 구축할 예정이고, 스마트 환경은 드론하고 AI를 활용해서 이제 입체적인 관제 시스템을 도입을 한다라고 되어 있습니다. 스마트 에너지는 친환경 에너지를 이제 건설을 하겠다라는 그러한 내용으로 교산 신도시가 건설될 예정이고, 여기에 보시면 그 주택하고 그 인구수를 좀 말씀을 드려야 될 것 같습니다. 총 주택수는 33,037채가 이제 건설이 될 예정이 있고, 인구수는 78,000명이 더 늘어날 예정이 있습니다. 공공주택의 비율로 보면 총 17,000채로 저희가 한 52% 정도 되는데, 그 외에 민간주택이 지금 46%인데 여기에서 민간 임대를 제외하면 민간 분양이 한 13,000채 정도 됩니다. 이 비율은 한 41% 정도 되거든요. 그래서 공공주택 위주로 좀 많이 지어진다라고 볼 수 있고, 여기에서 가장 중요한 게 공원 녹지거든요. 공원 녹지의 비율이 전체 교산 신도시의 35%에 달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주택을 보면 23.3%라서 공원이 지금 한 1.5배 정도 더 많은 면적을 차지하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아주 친환경적인 도시가 되지 않을까 그렇게 예상을 하고 있는데, 교산 신도시 주변을 보시면 전체적으로 다 임야입니다. 임야임에도 불구하고 주변에 가운데 이제 그 수로라든지 그리고 공원을 4개를 큰 공원을 건설을 하게 된다면 쾌적한 환경으로 바뀔 수 있다라는 그러한 장점이 있습니다. 그리고 교산 신도시를 보시면 제가 그 3기 신도시 왕숙이라든지 다른 지구하고 비교를 하려고 했는데 입지라든지 환경을 따졌을 때에는 뭐 비교할 만한 그 3기 신도시가 그렇게 많지 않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저희 하남에 있는 교산 신도시 자체하고 좀 비교를 했습니다. 교산 신도시하고 비교했을 때 면적면에서 보면 교산 신도시는 680만 제곱미터에 달하고 미사지구 같은 경우에는 560만 제곱미터입니다. 거의 100만 제곱미터 이상 차이가 나는데, 여기에서 중요한 건 가구수를 보시면 총 33,000채가 들어오고 미사신도시 같은 경우에는 38,000채가 들어가 있습니다. 좁은 면적에 더 많은 주택이 지어졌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미사지구가. 그러면 반대로 교산지구가 얼마나 쾌적한 환경인지는 이 자료를 봤을 때 대변할 수 있다라고 전 생각되어집니다. 그리고 위치를 보시게 되면 교산신도시 미사지구는 지금 현재 하남의 북쪽에 위치해 있고, 교산신도시는 경기도 하남의 남동쪽에 이제 위치를 할 예정입니다. 그래서 미사지구는 2020년 12월 달에 다 일단 건축이 다 완료가 되었고, 그리고 교산신도시는 2028년 12월 달 완공을 목표로 예상을 하고 있는데 사업은 조금 연장이 될 것 같습니다. 지금 지장물 보상을 하고 있는 상황이고, 올 9월 달부터 이제 그 다 이주를 하라고 지금 공고가 떴기 때문에 앞으로 이렇게 진행이 될 것 같습니다. 자, 이제 먼 길을 돌아왔는데 이제 교통 중에서 이제 제가 철도를 말씀드리려고 하는 이유가 뭐냐면, 교산 신도시 같은 경우에는 지하철 3호선이 교산 신도시를 관통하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오금역에서 하남시청역까지, 하남시청역이 이제 더블 역세권이 될 예정인데 총 연장 12km에 달하는 지하철 3호선이 연장이 된다 그러면 지금 하남에서 전철로 서울로 이동을 할 때에는 미사지구를 이렇게 돌고 강일, 상일까지 다 경유를 하기 때문에 굉장히 좀 오래 걸립니다. 근데 3호선이 들어오게 된다 그러면 수서역, 강남 일원역까지는 한 20분에서 30분 정도밖에 소요가 안 될 걸로 판단이 되어져서 지하철이 들어오게 된다면 일단 교통이 너무 좋아질 것 같습니다. 그리고 9호선 연장이 될 예정인데 9호선은 이 위쪽에 미사역 쪽에 한 개의 그 전철역만 설치가 될 예정입니다. 그러면 설치가 되고 나서 그 왕숙지구로 넘어가기 때문에 하남시 전체적으로 봤을 때는 큰 영향력이 있다라고는 판단되어지지 않고 있고요. 지금 전철역은 이렇게 진행이 되었습니다. 그러면 이렇게 제가 이게 아까 전에 그 생활권 4개를 구분을 했는데 제 기준으로 생활권을 4개를 좀 따로 구분을 했습니다. 저희는 미사지구, 풍산지구, 그리고 구도심, 그리고 교산신도시가 이렇게 구분을 할 수 있는데, 이 미사지구하고 풍산지구 같은 경우에는 이미 다 그 건설이 된 예정이고 교산신도시는 앞으로 건설될 예정인데, 그렇다면 도대체 어디를 투자를 해야 되겠냐. 하남에 이런 그 대형 그 국책 프로젝트가 진행이 됐는데 그냥 가만히 있을 수는 없지 않습니까? 저희는. 그래서 지금부터 딱 말씀을 드릴 테니까 집중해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이 네 가지 아파트는 저는 말씀을 드리고 싶은데요. 제 눈에는 너무 이뻐 보이더라고요. 그래서 꽃보다 남자에 보시면 F4라고 아시죠? 예. 그래서 제가 F4로 좀 이름을 지었습니다. 처음에 보시는 F1은 하남 에디피스라고 지금 내년 4월 달에 입주 예정인 아파트가 있습니다. 그리고 F2라고 해서 호반서밋 에듀파크라고 지금 입주 2년차 아파트가 있고, 그리고 F3라 해서 해오름 한국 아파트라고 있습니다. 여기는 96년도 8월 달에 입주를 했는데, 요 아파트도 이제 소형 평수 아파트 위주로 되어 있고, F4는 은행 아파트인데 94년 5월 달에 입주를 했습니다. 그래서 이 F4에 대해서 간략하게 제가 좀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기에서 제가 좀 숨은 그림 찾기도 있는데, 여기와 그 F1과 F4에는 사진을 제가 찍었거든요. 직접. 딴 데서 이제 가져온 게 아니라, 중요한 사실이 있다면 여기 앞에 보시면 여기가 바로 전철역 입구가 되겠습니다. 아파트 바로 앞에. 지금 공사 중인데 요 차 때문에 조금 가려졌는데 여기가 전철역 입구고, 이 은행 아파트의 경우에는 요 라인에 지금 전철역 입구가 엎어지면 코 닿을 때가 있습니다. 진짜. 예. 그래서 뒤에 보시면 제가 이 아파트를 왜 선정을 했느냐, 기존의 구도심에 여러 가지 아파트도 있는데 왜 굳이 선정을 했냐고 물어보신다면 지금 시간 관계상 말씀을 못 드리고 저희 사무실로 찾아주시면 <laughs> 직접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그 하남 에디피스 아파트의 경우에는 여기 보시면 하남 시청역이 있습니다. 완전 초역세권이거든요. 그래서 제가 지금 현재 지어지고 있는 아파트들 중에서 구도심 아파트 중에 새 아파트는 현재 신축 아파트는 하남 에디피스와 호반서밋 에듀파크 요 두 가지 아파트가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일단 선정을 했고, 그리고 한국 아파트는 하남 검단산역 5호선 그 종점역이거든요. 이 아파트 주변에 인근에 위치해 있고, 하남은행 아파트 같은 경우에는 하남 검단산역의 초역세권에 위치해 있는 아파트가 되겠습니다.
그러면 이 네 아파트를 살펴보면 제가 이제 가격을 좀 비교해 봤거든요. 아파트 10년간 이제 매수 지수를 확인해 보니까 경기도 하남의 경우에는 지난 10년간 꾸준히 상승하다가 2022년도부터 이제 하락 곡선을 그리고 있더라고요. 그래서 저희가 그 다른 아파트를 좀 소개를 하자면 하남 에디피스의 경우에는 작년도에 59제곱미터가 8억에 거래가 됐었습니다. 딱 한 건. 조합원분으로 일단 거래가 되었고, 그리고 호반서밋 에듀파크도 작년에 제일 그 아파트 가격 시세가 높을 때 8억 4,500에 딱 한 건이 거래가 됐습니다. 나머지 여기 5억대를 보시고 저희들한테 전화 무지 오시거든요. 다 이거는 그 실거래가가 아니라 증여라든지 이런 부분을 통해서 이제 매매가 된 사항인 것 같고, 제발 이 가격에 사겠다고 저한테 전화 좀 주지 마십시오. 너무 힘들어 가지고, 예. 그 갭이 이게 작다 보니까 너무 많은 전화 문의가 많이 오시거든요. 그러한 상황들을 전 좀 겪었었고, 그리고 뒤쪽에 보시면 그 한국 아파트하고 은행 아파트의 경우에는 지난 10년간 그 아파트 추이와 비교했을 때와 비슷한 하락 곡선을 지금 보이고 있습니다. 저는 지금이 경기도 하남을 투자할 수 있는 가장 좋은 시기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제가 마지막으로 다 다른 여태까지는 이제 아파트였고, 요 사진 한 장으로 그 투자를 다른 곳에도 할 수 있겠다라는 걸 좀 한번 마지막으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교산 신도시가 이렇게 맞닿은 아파트에 위치해 있고, 현재 은행 아파트가 요 위치거든요. 교산 신도시가 나중에 들어오게 된다 그러면 여기에 거주하시는 분들은 지하철역을 이용하실 때 다른 곳으로 가지 못하고 이 하남 검단산역으로 오시게 되어 있습니다. 그러면 여기에 지금 A2라 해서 신혼특공 1100세대가 2019년도에 이제 그 2027년도에 그 들어 입주할 예정인데, 여기에 보시면 하남의 전철역을 이용하려면 이 라인으로 다 지나가야 되거든요. 그렇게 된다 그러면 저는 이쪽 라인이라든지 이 라인에 신호등이 있는 쪽에 상가를 분양을 받는 것도 투자의 큰 몫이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물론 출근할 때는 흘러가는 상권이지만 퇴근할 때는 그 상권이 굉장히 개발이 될 수 있기 때문에 하나는 상가를 투자할 수 있는 방법으로 하나를 소개해 드리고요. 그리고 여기 표시되어 있는 부분은 저희 투자의 뭐 비밀이라고 할 수 있는데 절반의 투자의 성공인 것 같아요. 저희가 여기에 거주를 하고 있습니다. 지금 에코타운 3단지인데 저희가 들어갈 때 지금 한 13년, 15년 전에 그 이주를 했거든요. 그때 저희 장인어른과 장모님께서는 여기 상가주택에 거주를 하셨습니다. 그래서 아파트로 이사 가신다 하셔서 저희 쪽으로 오시려고 하실 때, 아, 제가 이제 처갓집과 저희 집은 좀 멀어야 된다 라고 생각을 해서 다른 아파트를 소개를 드렸거든요. 그 아파트가 어디냐면 바로 여기 한국 아파트입니다. 한국 아파트로 가셔서 지금 48평에 한 10년 넘게 거주를 하셨거든요. 그때는 얘기는 전철역이 들어온다 할 때 전철역이 여기 들어온다고 얘기가 있었습니다. 왜냐? 여기 하남시청이 있거든요. 그래서 이쪽으로 들어올 줄 알았는데 완전히 바뀌었습니다. 전철역이 하남시청역이 이쪽 위쪽에 포진되어 있고 저희 아버님, 어머님께서 거주하고 계시는 은혜 아파트에 전철역이 딱 들어온 거예요. 그래서 본의 아니게 저의 속마음과는 다르게 저희 장모님과 장인 어른께서 거주하신 데는 아주 대형 개발 호재가 있는 아파트로 그렇게 모시게 됐습니다. 그래서 제가 절반의 성공 비밀이라고 말씀드리는 게 아직까지 잘 모르세요. 저희 장모님께서는. 그래서 이번 기회에 더 좋은 아파트로 모실 수 있는 기회가 되어서 저는 이제 또 사위지만 그래도 좋은 것 같습니다. 이러한 여태까지 제가 하남에 대해서 앞으로의 발전 방향에 대해서 말씀드렸는데 이 브리핑을 듣고도 아직도 투자 안 하남? <laughs> 이것으로서 하남에 대한 브리핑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